오늘은 24년 8월 18일로 로잔에서 마테호른이 있는 체르마트로 출발하는 날입니다. 어제 밤부터 비가 줄기차게 내리고 있습니다. 비 내리는 아침 로잔역에서 기차를 탔습니다. 열차 이동 중 비는 계속 내렸지만 창밖 풍경은 역시 스위스입니다. 스위스 열차 앱으로 확인해보니 비스프역에서 타시역까지 자연재해로 인한 공사 중으로 열차 운행이 중단되었으며 버스로 연계하니 시간이 지체될 수 있다는 정보가 올라와 있었습니다. 어떤 상황이 전개될까 우려하며 비스프역에 도착하여 역을 빠져나오니 체르마트로 가는 승객을 위하여 버스가 대기하고 있어 안도하였습니다. 버스를 이용하여 타시역에서 가는 길 역시 산간을 달리는 풍경은 달력에서 보는 알프스 그대로입니다. 체르마트는 마테호른을 볼 수 있는 작은 도시로 기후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합니다. 외지의 모든 차는 체르마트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. 타시에 주차를 하고 가거나 마차를 이용하여야 합니다. 타시역에 도착하여 다시 기차로 환승하고 15분 거리의 체르마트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
체르마트역 광장은 비가 오고 있었고 도착 출발하는 인파로 인산인해였습니다. 체르마트에서 제가 본 택시, 시내버스, 트럭 역시 모두 전기차였습니다. 성냥갑처럼 생긴 전기차 택시를 승차해 보았습니다. 소리가 아주 요란합니다. 수간에 그루너 전망대, 마테호른 등을 보기 위해 3박 4일 묵을 숙소 체르마트 유스 호텔에 여장을 풀었습니다.